우리 7월 31일 마지막 날 목요일 새벽 기도에 같이 하시겠습니다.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51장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251장 찬송을 우리 같이 하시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주의 은혜 우리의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눈보다 더 이게 씻어라. 주의 은혜 우리의 씻었네. 주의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우리 두 가지 제목으로 기도할 때 오늘부터 사흘 동안 중고등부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모든 세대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일이 녹록지 않지만 우리 청소년들은 여러 가지 문화 속에서 신앙을 지키고 그들의 앞날을 열어가는데 쉽지 않는 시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 주시고 꿈을 주시고 은혜 받게 하셔서 신앙으로 그들이 든든히 서가서 그들의 길들이 열려질 수 있게 해달라고 사흘 동안 은혜 누리도록 수고하는 교사들과 교역자들에게도 하나님 은혜 주시도록 중고등부 청소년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은 두 번째로는 우리 7월 마지막 날입니다. 한 달을 뒤돌아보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는 기도, 무더위 속에서도 새벽 기도할 수 있음이 감사하고, 여러 일들이 국가적으로 우리 개개인 가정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습 이대로 지금까지 지켜주신 은혜, 특별히 우리에게는 은혜로 영적으로 베풀어 주신 은혜 감사하는 감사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중고등부 수련회와 한 달을 돌아보며 감사하는 기도를 합심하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중고등부 청소년 수련회를 오늘 출발하여 사흘 동안 진행합니다. 오고 가는 길 주께 지켜주시고, 갈등하고 또 보낼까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부모님 마음, 아이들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수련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하나님의 은혜 누릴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청소년 시절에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 주신 꿈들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꿈 속에 하나님의 뜻과 역사하심을 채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 꼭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말씀의 은혜 누리게 하시고 활동하면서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함께 누려가게 하시고 이 일을 위해 수고하는 교사들과 부모님 또 교역자들에게 하나님의 기름 부으시는 은혜와 복이 꼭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청소년들 중고등부 아이들이 성장하고 자라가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7월 한 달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혼란하고 아픈 일이 많은 7월 한 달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강건케 하셔서 오늘 이 자리까지 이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국가적으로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정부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우리 가정에 여러 일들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신 감사합니다. 교회가 큰 위기나 어려움 없이 한 달을 보낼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특별히 우리 모두가 새벽 기도에 함께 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적인 은혜와 삶의 은혜들, 육신적인 은혜들로 인하여 날마다 감사 찬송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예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20장의 말씀입니다. 1절에서 마지막 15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420쪽 계시록 20장 1절에서 15절 말씀 교독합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같이 봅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아멘. 천년 왕국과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위험에 빠뜨리려고 미혹하는 사탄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옛뱀 마귀 사탄을 결박하였다가 또 잠시 그들이 풀려나게 되는 기간 동안 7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 또 성도들의 진들을 둘러 위험에 빠뜨리는 상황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하늘에서 불을 내려 그들을 다 심판하심으로 말미암아 악한 자들 또 악한 영을 하나님께서 불못에 던져 영원히 고통 속에 살게 함으로 재림의 완성이 이루어지게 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이 되어집니다. 그리고는 오늘 우리가 살필 말씀은 4절, 5절, 6절에 나오는 말씀에 예수를 증언하고 믿는 자들을 향해서 주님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 말씀에 보면, 6절 말씀에 보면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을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첫째 부활, 둘째 부활, 첫째 사망, 둘째 사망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째 부활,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는 용어인데 우리에게 익숙한 용어로 바꾸면 거듭남입니다. 거듭남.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어 다시 태어남을 두고 우리는 거듭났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것을 계시록 20장에서는 첫째 부활, 그럼 첫째 부활 다음에는 둘째 부활이 있겠죠. 둘째 부활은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게 되어지면 우리의 육신이 다시 살아나서 죽지 않는 영광의 몸으로 변화되어져서 하나님이 마련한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것을 두고 둘째 부활, 이렇게 연결되어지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무엇이 없다고요? 둘째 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사망은 있지만 영원한 사망은 우리에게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자들, 특별히 복음과 함께하는 자들, 그 중에 대표적으로 복음의 말씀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한 여러분들처럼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첫째 부활을 이룬 자들이기 때문에 둘째 부활은 보증되어지고 그 사이에 일어나는 일들이 사탄으로 인하여 어렵고 위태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생명책에 기록된 첫째 부활을 체험한 자들, 첫째 부활에 속한 자들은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신다는 것이 첫 번째 교훈이 되어집니다. 은혜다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가 우리가 첫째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애쓴 것이 우리를 첫째 부활, 거듭남의 은혜를 누리게 하는 것이 아니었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믿는 믿음을 선물로 주셨고, 그 믿음으로 우리는 다시 태어나서 영원히 거듭나는 첫째 부활에 이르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그것을 우리 마지막에 보면 생명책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고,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는 자들은 행위가 기록된 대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것이, 심판의 가장 중요한 기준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게 되어지고, 그로 말미암아 행한 악한 일들은 하나님 앞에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되어져. 저희들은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의 대상이 되어져서 둘째 부활로 말미암아 영광스러운 존재로 변화되어져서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필 내용은 6절 하반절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소위 말하는 천년 왕국에 대한 이야기인데 복음주의 안에서도 몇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천년이라는 것이 숫자적인 천년이라는 의미보다는 계시록에서는 많다 하는 의미로 사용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꽤 긴 기간 동안 교회와 함께 주님은 이 땅을 다스리겠다 하는 의미로 1000년 동안 왕노릇한다. 물론 세상은 다양한 모습으로 유지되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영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중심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져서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제사장이 되어져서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을 한다. 교회를 나타내는 가장 아름다운 표현 중 하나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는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져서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이루어가는 교회가 1000년 동안 하나님이 정한 그 기간 동안 영적 왕노릇하면서 세상에 존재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교회를 영광스러운 공동체다. 하나님이 마지막 순간까지 지켜 보호하시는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고 교회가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통치를 1000년이라는 정한 기간 동안 이루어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이 계시록의 연대로 보았을 때 우리가 처한 영적 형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기도할 때 우리를 거듭나게 하여 첫째 부활로 말미암아 둘째 부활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지금 또 하나님은 교회와 교회된 우리들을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삼아 우리들을 중심으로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믿고 그 중심에 우리가 있음을 확신하면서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을 능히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리스도의 나라의 왕노릇에 참여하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새벽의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예수 믿어 우리의 영혼이 다시 살아나게 하셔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영적 행위들을 행하고 천국 소망하며 살게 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둘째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하는 신앙을 가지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주님이 왕이 되셔서 교회와 함께 이 땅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심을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영광스러운 주님의 통치에 참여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7월 한 달을 보내며 하나님께 감사로 기도하게 하시니 주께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 일들이 한 달 동안 있었고 또 힘든 일들도 있었고 주님이 주신 은혜로운 복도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무더위 속에서도 건강시켜 주셔서 오늘 새벽에도 여전한 모습으로 영상으로 교회당에서 새벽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고난도 있었지만 이길 수 있는 은혜도 주신 것 감사드리고 가정교회가 든든히 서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혼란하고 어려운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서 여기까지 이르게 하신 하나님, 앞날도 복 주시리라고 믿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다스림 하에 있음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사흘 동안 중고등부 청소년 수련회가 진행되어집니다. 많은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게 하시고 여러 형편 속에서 말씀 집회와 찬양과 특별히 여러 활동들을 통해서 신앙의 추억을 쌓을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그들의 인생이 하나님의 뜻 안에 꿈꾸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능히 세상을 믿음으로 이겨내는 우리 청소년들 되게 하여 주시며 부모님의 기도가 청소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수고하는 교사들, 교역자들, 봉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기름 부으신 은혜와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투병하는 환우들 위해서 새벽마다 기도합니다. 몸 약한 자들이 무더위 속에서 힘겹게 투병의 시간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강건케 하시고 치유하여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 중에 있는 성도들, 하나님 재활 중에 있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셔서 잘 감당하여 완치되어지고 완쾌되어져서 우리와 함께 마음껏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너무 고통스럽지 않도록 주께서 때마다 지켜 보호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수술을 기다리고 있는 성도들의 마음이 불안하지 않게 하시고 어려운 병과 싸워나갈 믿음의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이 그들의 손 붙잡아 빗대어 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성도들의 삶의 터전 지켜주시고 교회에 수고하고 섬기고 봉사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여 주시고 새 가족들 지켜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새벽에 드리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주께서 들으시고 꼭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복된 날 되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십니다.